자, 5번이고요. 자성체에 대한 문제입니다. 문제를 쭉 한번 읽어보시면 가에서 AB를 자기화시킨다. 그리고 나에서 가까이 가져가 본다 라는 상황이죠. 자, 그랬을 때 나에서 서로 당기는 자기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서로 당기는 자기력이 되기 위한 조건은 당연히 뭐여야 하냐면 강과 상이 존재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나의 상황에 강 또는 상, 강과 상이 반드시 존재해야만 하는데 처음에 가에서 자기화 시킨 걸 가지고 실험을 하잖아요. 그럼 실험이 됐다. 그럼 반드시 강자성체가 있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A 또는 B가 강자성체이기 때문에 A가 강자성체여야만 하고 C는 상자성체여야만 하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B는 뭐가 되나요? 반자성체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바로 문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역 A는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된다. 반이 아니니까. 기역은 당연히 맞죠. 니은 B는 상자성체다. 이미 저희가 골라놨죠. B는 반자성체입니다. 아니고요. 디귿 마지막 보기 볼까요? 서로 미는 자기력은 기역에 해당한다. 자, 반자성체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반대 방향이고 미는 거겠지? 라는 질문을 한 거죠. 하지만 문제는 미는 방향이 되려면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요? 강과 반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C가 상자성체이기 때문에 강과 반이 아닌 상황. 그러니까 미는 자기력이 작용할 수 없고, 그럼 무슨 자기력이 작용해요? 안 작용하죠. 서로 자기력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강자성체가 없을 경우에는 아예 자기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편해요.